Yeah. Yeah.
안녕하세요, 미르입니다.
안녕하세요, 윤루트입니다. 네, 이번에 데스커에서 스트리머를 위해 가구를 만든다고 해가지고 저희가 한번 방문해봤습니다.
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
안녕하세요.
저희 일단 젠지존 비롯해가지고 저희 매장 전체적으로 한번 소개 한번 드릴게요. 그래서 저 한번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.
네. 네.
이렇게 자기가 직접 방송하라고 게임을 플레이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이렇게 공간을 한번 마련해 봤는데, 책상이 약간 보통 이렇게 공간이 좀 많이 있어야 되잖아요. 그런 것들도 저희가 최대한 좀 많이 반영을 해가지고 앞으로 개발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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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스트리머 전용으로 가구를 만들자라고 이렇게 기획이 되었었는데 이 얘기를 처음에 들으셨을 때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.
음, 일단 스트리머들이 가장 가구적인 면에서 좀 필요한 점이 많다 보니까 굉장히 환영하는 쪽이었죠.
음,
일반인들이 쓸 수 있는 뭐 직장인이나 아니면 학생들을 위한 책상들은 많이 출시가 됐잖아요. 근데 이제 스트리머를 위한 책상은 이번에 처음 좀 연구를 개발하는데 저희 의견을 좀 많이 사용해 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좀 되게 좋았어요.
책상 앞에 보통 이제 방송까지 포함하면은 정말 대다수의 시간 앉아있는데 한 정말 하루에 12시간 정도 앉아있을 때도 있는 것 같아요.
저희가 보통 유튜브나 이런 매체들로 접했을 때보다 직접 만나서 얘기도 나누고 했을 때 그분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점이나 좀 고충에 대해서 더 가깝게 들여다볼 수 있었고, 저희 데스커에서도 제품을 기획한다고 해서 좀 막연한 그런 생각들이 있었는데 직접 같이 얘기를 나눠보고 하면서 좋은 인사이트와 다양한 문제점들을 직접 일하시는 분들을 통해서 들을 수 있어서 좋았던 기회였다고 생각합니다.
스트리밍이라고 생각했을 때 약간 취미 활동을 하신다고 좀 생각을 했던 경향이 있었어요. 근데 이게 단순히 취미가 아니라 저희처럼 하루에 6에서 뭐 8시간까지 일을 하는 잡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더라고요. 아무래도 그 한 자세로 이렇게 집중하고 몰입하는 시간들이 많다고 하시는데 그런 면에 있어서는 좀 생각이 좀 바뀐 것 같아요. 좀 장시간 업무를 하는데 어떻게 하면 좀 더 편안함을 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거든요.
그래서 좀 직접 만나고 인터뷰하는 게 저한테 좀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앞으로 Gen.G와 이제 데스커 이제 컨텐츠 기대해 주시고 이제 데스커 이제 새로운 책상 같은 것도 이제 나오니까 많이 기대해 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